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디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로아가 내일 오픈을 하는데, 음, 이제 저는 집에서 방송을 해야 돼서 이거 혜택을 못 받겠지만, 이제 시청자분들은 내일 두 시에 일단 오픈이란 말이지. 시월 십오일 수요일날에 정기점검을 하는 거네. 어, 매주 수요일날 정기점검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일단 피씨방에서도 모험은 멈추지 않는다라는 이벤트로 스마일게이트 피씨방을 가면은, 어, 이제 접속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떤 거 혜택을 받나 볼게요. 자, 열 시간. 음, 자, 열 시간을 플레이했을 시에 피씨방 응원상자, 부활의 깃털, 치유물약 오십 개, 크리스탈. 아, 이게 캐시인가? 스마일게이트입니다. 스마일게이트. 어, 이게 캐시인가 보네. 어, 그리고 이십 시간을 플레이했을 시에 피씨방 고급상자. 자, 장인의 망치 열 개, 고급 회복약, 문학소녀 아내, 이거 카드게임 그거네. 카드게임 그 카드 주네. 에픽세븐 만든 회사죠? 예. 그치. 어, 그리고 이제 피씨방 삼십 시간 했을 때 특별상자, 시, 선박 강화 재료 상자. 이거 선박은 뭐 해, 해안 콘텐츠 할 때 이제 그 선박 그 강화 막 이거 같죠? 자, 그리고 선원. 어, 해안 콘텐츠 할 때 선원이 또 필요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모랑카 이렇게. 영웅선원이 이게 개꿀이야? 근데 룰루님은 어떻게 좀 해봤어요? 씨비티 때? 자, 크리스탈. 어, 크리스탈 이렇게 또 주고, 또 검은 이빨, 어, 이렇게도 카드 줍니다. 그리고 한정 돛 모양, 문양, 이렇게. 아, 이거 돛, 그, 해, 어, 범선, 아, 이거 범선이라 해야 되나? 그 배. 돛 문양을 주네요. 이렇게 위에, 위에, 여기. 아, 유튜브로 저희 개꿀이야. 자, 크리스탈 또 백 개. 이게 크리스탈 그러면 오십 개가 어느 정도의 값어치지? 어, 자, 그리고 프리미엄 혜택. 자, 스퀘어홀 waypoint가 무료입니다. 그리고 정기선 이용료 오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회복약 접속 시 백이십 분. 실리언의 지령서, 피씨방 이제 장인의 망치, 회복약 이렇게 깃털. 오백 펄? 글쎄. 그리고 팔십 시간 했을 시에 황금장수 풍뎅이 탈 것 주네. 탈 거. 이거 근데 이런 거 있으면은 집에서 피씨방 그거 있지 않나? 그 있잖아 그거. 요즘, 요즘엔 그런 거 없지. 집에서도 피씨방 그거 받을 수 있는 거. 어, 옛날에 그거 있었잖아. 그 뭐라 그러더라 그거? 어. 어, 피씨방 아이피. 근데 요새 그거 안 되나? 프리미엄 아이피 뭐 그런 거?
음, 스마일게이트 PC방 로그아웃, 스마일게이트 PC방에 다시 로그아웃하고 마지막 누적. 각 서버마다 일 일 일 회씩 매일 오전 여섯 시에 초기화되고, 지령서 최대 보유수량 세 개, 지피방인가? 아바타 사고 남는 건 전부 부활이랑 깃털 사야 될 것 같아. 아, 부활 깃털? 이거? 그니까 주, 죽고 부활하는 게 일단 제자리 부활이나 아니면 이런 게 뭐 검사 모바일에서는 이제 펄 부활이 있잖아요. 약간 좀 그런 느낌일 것 같기도 하죠. 음, 뮤레전드도 저랬어? 한번 부활하는데 얼마였는데 뮤레전드는? 얼마였어 거의? 음, 일단은 이거 PC방 혜택이 어우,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탈 거, 탈 거도 이렇게 주고, 일단 뭐 망치, 뭐 물약, 아우 씨. 이게 한 번 받는 게 아니라 계속 받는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앞으로도 이게 피씨 게임이 원래 뭐 PC방 그런 거 많잖아. 던파도 그렇고 블소도 그렇고. 그러면은 뭐 방송하고 남는 시간에 가서 뭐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옛날, 옛날 그 느낌으로. 옛날에 던파할 때도 피방 가서 피로도 더 녹이고 혜택 많이 받고 그랬는데, 그치? 어, 혹시 금손이신가요? 금손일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요. 왜요? 음. 자, 일단은 뭐 PC방 이벤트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어, 이제 로아를 좀 여유있게 즐기시는 분들은 어, 이제 한번 피방 가서도 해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집에서 하는 것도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정액제가 있을 수도 있지. 뭐 예를 들어서 피씨 검사에는 value 패키지나 이런 게 있잖아요. 어, 각인대리요? 아, 각인대리 괜찮죠. 어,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좋아요와 구독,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